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열애를 인정한 적 없지만 계속해서 나오는 커플룩, 같은 장소에서의 목격담 그리고 SNS 글의 미묘한 단서들, 아직 우연이라 보기엔 너무 많은 정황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들의 관계를 두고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지만 점점 더 많은 증거들이 밝혀지면서 이제는 부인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특히 같은 브랜드의 옷을 여러 번 입은 모습, 공식적인 일정이 난 후 같은 날 같은 항공편으로 귀국한 정황, 그리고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비밀 데이트까지 정말 단순한 친한 동료 사이일까요? 아니면 공식 발표를 앞두고 조심스럽게 연애를 이어가고 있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를 둘러싼 모든 증거들을 정리하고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새로운 단서들 아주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 아이 끝난 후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게 바뀔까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소식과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배우 변우석 김혜윤이 연애 사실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적은 없지만 최근 두 사람이 단둘이 시간을 보내며 6개월 기념일을 축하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열애설이 다시금 화제가 되고 있다. 두 사람은 조용한 장소에서 둘만의 시간을 가지며 서로를 향한 애정을 드러냈고 이를 목격한 팬들은 이 정도면 공개 연애 아니냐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최근 한 관계자의 제보에 따르면 변우석 김혜윤은 각각의 일정이 끝난 후 조용히 한 장소에서 만나 단둘이 오붓한 시간을 보냈다. 눈에 띄지 않는 한적한 주택가에 위치한 변우석의 자택에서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이 목격되었으며 김혜윤이 직접 케이크 상자를 들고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관계자에 따르면 김혜윤은 변우석 위해 직접 준비한 케이크와 선물을 가져왔고 두 사람은 약 5시간가량 집안에서 시간을 보낸 것으로 전해졌다. 날 두 사람은 특별한 커플룩을 연출하며 더욱 눈길을 끌었다. 같은 브랜드의 레드 컬러 니트와 캐주얼한 청바지를 맞춰 입으며 자연스럽게 커플룩을 완성했다. 두 사람은 외부 시선을 의식한 듯 조심스럽게 행동했지만 다정하게 눈을 맞추고 미소를 짓는 모습에서 연인 사이에 분위기가 감지됐다. 한 관계자는 두 사람이 드라마 촬영을 계기로 가까워졌고 이후 자연스럽게 감정을 키워갔다. 하지만 서로의 커리어를 위해 조심스럽게 만나고 있는 것으로 안다며 날도 6개월을 기념하는 특별한 날이어서 조용히 시간을 보내려고 했던 것 같다고 전했다. 관심을 모았던 것은 두 사람이 서로를 위해 준비한 선물이었다. 변우석 김혜윤에 의해 맞춤형 목걸이를 준비했고 펜던트에는 기억해줘라는 짧은 문구가 새겨져 있었다. 반면 김혜윤은 변우석 위해 손수 만든 스크랩북과 직접 찬 목도리를 선물했다. 두 사람은 선물을 주고받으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였고 김혜윤은 변우석이 목도리를 목에 두르자 장난스럽게 웃으며 사진을 찍어 주기도 했다. 이후 두 사람은 함께 준비한 케이크에 초를 밝히고 기념일 축하했다. 변우석 그 김혜윤에 의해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초콜릿 케이크를 준비했고 케이크 위에는 6개월 동안 행복했어 하는 메시지가 적혀 있었다. 김혜윤은 촛불을 끄고 난 뒤 변우석 듯 조용히 다가가 감사해 포옹을 건넸다. 두 사람은 식사 후에도 늦은 밤까지 함께 시간을 보냈다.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차를 마시고 창가에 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목격되었다. 한 관계자는 두 사람이 서로를 편하게 생각하는 게 느껴졌다. 연인 특유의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흘렀다고 전했다. 팬들이 가장 주목하는 것은 두 사람이 자주 입는 커플룩이다. 처음에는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지만 반복되는 패턴이 팬들의 의심을 증폭시켰다. 지난해 연말 변우석 공식 행사에서 베이지색 롱코트와 아이보리 니트를 매치한 타이를 선보였다. 며칠 후 김혜윤이 SNS 올린 사진 속에서도 같은 톤의 코트와 니트가 눈에 띄었다. 단순한 유행 스타일일 수도 있지만 비슷한 스타일링이 여러 차례 이어지면서 팬들은 의심을 거두지 않았다. 비슷한 사례는 또 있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변우석 김혜윤이 같은 브랜드의 검은색 후드티를 각각 다른 날 입고 촬영한 사진이 비교되어 올라왔다. 두 사람 모두 해당 브랜드의 모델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제품을 착용하고 있었다. 여기에 더해 공항에서 목격된 두 사람의 모습도 관심을 끌었다. 변우석 김혜윤이 해외 일정 후 같은 날 같은 항공편으로 귀국했을 당시 두 사람은 모두 블랙 트렌치 코트와 흰 티셔츠 그리고 흰색 스니커즈를 매치한 커플룩을 완성하고 있었다. 공항에서 포착된 사진 속에서 변우석이 마스크를 쓰고 주변을 신경 쓰는 모습이 보였고 김혜윤 역시 모자를 눌러쓰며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였다. 하지만 같은 스타일의 옷을 입고 같은 일정으로 돌아온 것은 우연이라기에는 지나치게 일치하는 부분이 많았다. 이뿐만이 아니다. 변우석, 김혜윤이 같은 장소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여러 차례 포착되면서 열애설은 더욱 확신을 얻고 있다. 몇 달 전 강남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도 사람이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팬들에 의해 포착되었다. 당시 두 사람은 선글라스와 모자를 착용한 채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카페 직원의 제보에 따르면 변우석이 먼저 도착해 자리를 잡고 기다리고 있었으며 김혜윤이 들어오자 자연스럽게 인사를 나누고 주문을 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 모두 다정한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았고 꽤 오랜 시간을 함께 보냈다는 증언이 이어졌다. 비슷한 시기에 한강공원에서도 목격담이 등장했다. 한 네티즌은 SNS 통해 한강에서 산책하다가 변우석 피 김혜윤을 봤다. 멀리서 보니 두 사람이 조용히 대화하며 나란히 걷고 있었고 변우석이 김혜윤의 머리를 살짝 정리해 주는 모습을 봤다고 전했다. 이 목격담이 올라오자 팬들은 공식적으로 인정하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정한 모습을 보이는 걸 보면 정말 연애 중인 것 같다는 반응을 보였다. 또 다른 중요한 증거는 해외 스케줄에서 포착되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일정으로 일본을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일정이 끝난 후 같은 날 같은 항공편으로 한국에 돌아오는 모습이 공항에서 포착되었다. 한편이 공항에서 두 사람을 목격하고 찍은 사진이 온라인에 공개되었으며 이 사진 속에서 두 사람은 같은 브랜드의 캐주얼한 점퍼를 입고 있었고 다소 거리를 두고 걸었지만 눈에 띄지 않게 서로를 챙기는 모습이 담겼다. 뿐만 아니라 두 사람의 SNS, 이 또 럽스타그램 의혹이 계속 제기되고 있다. 팬들은 두 사람이 각자의 계정에 올리는 사진 속에서 여러 공통점을 발견했다. 예를 들어 같은 날 비슷한 장소에서 찍은 것으로 추정되는 사진을 각각 올린 적이 있었다. 변우석이 올린 야경 사진과 김혜윤이 올린 사진의 배경이 매우 유사했고 두 사람이 비슷한 시기에 같은 메뉴의 디저트를 먹은 사진을 공유한 적도 있었다. 이런 정황들이 쌓이면서 팬들은 두 사람이 조심스럽게 연애 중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다. 이러한 수많은 증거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소속사는 여전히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다. 변우석의 소속사 측은 배우의 사생활이라 확인해 드리기 어렵다며 말을 아꼈고 김혜윤 측 역시 사적인 부분이라 공식적으로 드릴 말씀이 없다는 입장을 밝혔다. 그러나 반복되는 목격담과 정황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만큼 팬들은 곧 공식적인 발표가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보고 있다. 두 사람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조용히 관계를 유지할 것인지 아니면 공식적으로 열애를 인정하고 팬들에게 더 많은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팬들은 이 소식이 전해지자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SNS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둘이 너무 잘 어울린다. 이제 공개해도 될 것 같은데 비밀 연애라니 더 설렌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변우석 김혜윤은 그동안 여러 차례 열애설이 제기되었지만 항상 친한 동료 사이일 뿐이라며 부인해 왔다. 하지만 이번 6개월 기념일 데이트가 공개되면서 두 사람이 연인 관계를 공식적으로 인정할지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다. 과연 변우석 김혜윤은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다.